뭐 하는 영화죠?
상류사회로 가고 싶은 사람들의 이야기.
한번 볼게요.
아니, 보지 마세요.
왜요?
좀 약간 민망해서.
뭐 역할이 어떤?
아, 저 거기서 베드신이 있었어가지고.
아, 볼게요.
짤이 되게 많이 돌았어요.
아, 그래요?
제 장면이. 보셨을 것 같은데?
아니요, 못 봤어요. 상류사회는 수위가 어느 정도 돼요?
뭐, 상반신 노출?
시영사, 찾아봐.
예?
<laughs>
아,
잠깐만요.
근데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. 이게 31살, 2살?
그땐 몇 살 때였어요?
오.
아, 또 이쁘셨겠네, 그러면은.
더 예뻤겠죠? 탱탱하고.
지금은 많이 물렁물렁한 거예요.
아니, 얼굴이.
연습과 리허설은 남편분하고
<laughs> 누구랑해요? 남편이 시범도 보여줬어요.
훈련에서 끝났나요?
네?
아직 대사량이 있는데 그것보다 빨리 끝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는 거고. 남편분이 컨디션에 따라서.
뭐 특별히 대사는 없었죠?
있어요. 저 되게 명대사 있어요.
뭐예요?
지금 하고 있잖아요.
그걸 굳이
되게 자존심 상하는 멘트 아니에요? 지금 하고 있잖아요?
나 같으면 안 하겠는데?
야, 빼!